안녕, 난 드림웨이브의 꿈꿈꿈 꿈이에요. 오늘은 우리에게 어떤 질문을 주는지 함께 살펴볼까요? 다 함께 welcome come. 친구야, 티비를 봤는데 아직도 아프리카에는 매일매일 배고픈 아이들이 많대. 나는 이렇게 과자도 먹을 수 있고 사탕도 먹을 수 있고 빵도 먹을 수 있는데 아프리카의 친구들은 먹을 게 없어서 몸도 많이 아프대. 난 그것도 모르고 과자도 먹다 남기고 사탕도 먹다 버렸는데 너무 미안해. 친구야, 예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해주신 말씀이 있어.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해야 된다는 말씀이지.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알려주시려고 하는 거야. 그러면 우리는 우리의 이웃에게 무엇을 전해야 할까? 질문 나와라. Welcome come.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우리가 전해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일 번 사랑, 이 번 화. 말씀을 잘 듣고 대답해 주세요. 친구야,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랑이 온 세상에 가득하길 원하셔. 오늘 웰컴 질문을 생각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보자. 그럼 꿈이는 다음 주에 재미있는 웰컴과 찾아올게. 다음 주에 만나요. Welcome come.